문가드니스, 케라리온, 베이비핑거, 애플미네, 황홀한 연꽃, 라일락 데리왔음. 엄마가 지금 내일 무릎 수술
사투리가 심합니다. 잘 있어. 내가 없어도. 안녕.
오늘 두 번째 택배가 도착했습니다. 가시와 다육이 마을 여기서 주문했나 봅니다. 와, 여기는 포장이 진짜 꼼꼼하네요.
이거 뭐야?
왜?
뭐야?
오.
쏘미.
오.
아, 이게 20개인갑다. 이거는 원래 이렇게 돼 있.
이렇게. 이것도 다육이에요?
이게 다육이 사람이 너무 강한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. 내일 지금 내가 다리 수술하러 가야 되는데 오늘 이렇게 <laughs> 보고 예뻐서 또 시켰어요. 진짜 이제 다육이 안 사기로 결심을 했는데 또 보고 시켰답니다.
거짓말.
네. 현재 수술하러 가는데 이렇게가 되겠습니까?
일단 요렇게 한 박스 안에 네 박스로 또 나눠가지고 이렇게 포장해서 보내주셨네요.
아.
이것도 다 오늘 안에 또 심어야 되나요?
네, 심어야 이제 병원 갔다 오죠. <laughs>
네, 이것도 일단 해서 심고 나서 나중에 또 다시 영상 찍어볼게요. 오늘 아까 택배로 받았던 문가드니스 요거를 이제 이 한 화분에다가 엄마가 합식한 거라고 하는 거죠.
네, 네, 전부 합시했어요.
이거를 합식해서 요렇게 하나로 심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케라리언입니다. 요것도 하나, 둘, 셋, 넷. 이거 5개였죠, 엄마?
네.
5개를 이 한 화분에 심어 주었고요. 그리고 여기 지금 들어간 이런 빨간 거, 이거 엄마 이름 뭐였지? 빨간 색깔.
다육이볼.
어?
다육이볼.
이거, 요 빨간 이거를 다육이 볼이라고 한대요. 이거는 얼마 전에 쿠팡에서 주문한 거 맞죠?
응.
쿠팡에서 주문해서 받았어요. 이거를 하는 이유가 뭐예요? 다육이 볼 이거는 그냥 외관상 예쁘라고.
예, 엄마는 외관상 예쁘게 보이려고 그래요.
이거를 깔아주는 이유는 외관상 좀 예뻐 보여서 엄마가 선호하는 그런 방법이라고 해요.
엄마는 그래요.
그리고 세 번째로 베이비 핑거입니다. 네, 이거는 살짝 살짝 높은 화분에다가 이제 이렇게 심었네요. 이것도 귀요미 귀요미해요. 엄마, 이 베이비 핑거도 나중에 색깔이 드나? 아, 그러니까 뭐라 해야지? 물이 드나?
물이 짙은. 원래는 푸른색인데 그게 약간 지금 물이 들었어요.
아, 살짝 물이 든 거라고 해요. 네 번째 애플미인입니다. 사실 그냥 겉으로 봤을 때는 베이비 핑거랑 거의 비슷하게 생겼는데 살짝 베이비 핑거보다 조금 이 잎이 조금 더 크다고 해야 될까요? 그런 것 같아요. 이것도 똥실똥실 귀엽게 생겼어요. 그리고 다섯 번째 황홀한 연꽃입니다. 이런 화분에 이 꽃은, 이 다육이 뭔가 찰떡인 것 같아요.
<laughs> 우리 딸이 이제
<laughs> 약간 빈틈없이 화분에 꽉 찬 느낌이 더 제 눈에는 좀 예뻐 보이네요. 여섯 번째 라일락입니다. 이것도 한 화분에 5개를 합식해서 심어준 거라고 해요. 조금 더 큰 화분에 요거는 해리왓슨입니다. 엄마가 이 다육이가 제일 오늘 받은 것 중에서 예쁘다고 해요. 예쁜가요? 그리고 조금 남은 해리왓슨을 또 다른 조그마한 화분에 이렇게 심어보았어요.
한 군데 심다가 안 돼가지고.
이 한 곳에 다 심으려고 하다가 다 안 들어가서 그냥 두 개로 이렇게 나눠서 심었다고 하거든요. 오늘 세 번째로 온 지금 다육이 택배인데요. 엄마가 지금 내일 무릎 수술을 하려고 입원을 할 예정이거든요. 그런데 지금 다육이를 이렇게나 많이 시켰어요. 지금 박스 열었고요. 여기 제일 위에 이렇게 신문지 싸져 있고 그 안에 여기는 조금 특이하게 뽁뽁이에 싸서 보내주셨네요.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.
엄마가 자주 이용하는 아름다운 정원에서 택배 온 거 다 뜯었고요. 요거 지금 핑크 라이너. 요거는 지금 엄청 커요. 지금 제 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옆에 샤프, 얘 이름은 잘 모르겠고 라탐, 그리고 얘는 레드 환타지아, 그리고 얘는 원종 엘리자베스. 이제 이렇게 나중에 다 심고 나서 어떻게 변했는지 또 만나볼게요. 안녕하세요. Doorepark Dayook입니다. 오늘 저희 엄마가 내일 무릎 수술을 받기로 했어요. 그래서 오늘 입원하러 지금 가려고 하는 아침입니다. 지금 이제 다육이들한테 이제 <laughs> 인사 한마디 하고 가세요.
네. 오늘 날씨가 쌀랑하네요. 제가 사투리가 심합니다. 여기가 경남지방이라서 그렇습니다. 우리 다육이들 내가 한 20일 동안 없을 건데, 집에 없을 건데, 어제 저녁에 물 주고 다 정리해 놓고 가는데 가을이니까 좀 괜찮겠죠. 일단 얘들아 수술 잘하고 와서 너가 잘 돌봐줄게. 잘 있어. 내가 없어도. 안녕, 안녕, 안녕. 많이 그러나.
이렇게 보니까 좀 많이 약간 튀은.